이천 년 기술력만 믿고 야심차게 준비한 부품 사업. 하지만 돌아온 건 육억의 부채와 칠 년여의 신용불량자라는 낙인뿐이었다. 실패의 원인은 세상이 아니라 대기업과 국내 시장에만 의존했던 안일한 자세였다. 이대로 포기할 순 없었다. 그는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쟁력 있는 완제품으로 승부하기 위해 다시 처음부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중소기업진흥공단과 벤처협회의 도움을 받아 핫탑이라는 특허 제품을 개발했다. 식어버린 음료도 차가워진 물도 따뜻하게 데워주는 보온 받침대 핫탑. 바쁜 업무를 보다 보면 차의 온기는 어느새 사라지고 신경 써서 챙긴 자녀의 건강 음료도 금세 식어버리기 일쑤죠. 게다가 건강을 생각해 모처럼 챙긴 한약은 데우기가 번거롭고 이럴 때마다 곤란하고 짜증나셨죠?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보온 받침대 핫탑이 있습니다. 차도 음료도 언제나 육십 도로 따뜻하게. 열 효율이 높은 면상파를 히터가 일정 온도까지 열을 높여주면 이 열은 전도성이 높은 핫패드로 고르게 전달되는데요. 이때 특수 실리콘으로 제작된 핫패드가 용기를 빈 공간 없이 밀착시켜 열을 고스란히 용기에 전달하는 겁니다.
요즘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뜻한 음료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 그런데 마시려고 하면 회의에다 부장님 심부름에다 어, 늘 식어서 불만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핫탑이 있습니다. 이렇게 핫탑 위에 음료를 올려놓으면 자리를 비워도 쉴 새 없이 전화가 걸려와도 항상 따뜻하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처음 그 향 그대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국내 시장의 성공을 기반으로 첫 해외 진출을 시도한다. 시험적으로 독일에 수출한 제품이 독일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다. 식어버린 음료도 차가워진 물도 따뜻하게 데워주는 보온 받침대 핫탑. 보온 받침대 핫탑으로 소중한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 검색창에 핫탑을 쳐보세요.